방즈는 중국에서 한국인이나 조선족을 지칭하는 표현으로, 한국에서는 빵즈라는 형태로도 사용됩니다. 이는 짱깨와 비슷한 한국인에 대한 비칭으로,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고려몽둥이, 의역하면 한국놈, 조선놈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또한 산둥성 사람들을 가리켜 산둥방쯔라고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방쯔라는 표현이 융통성이 없고 고지식한 사람을 의미하며, 일부 지역에서는 남성기를 뜻하는 은어로도 사용됩니다. 방쯔의 유래에 대해서는 한복을 지칭했다는 설, 중국 북방 사투리에서 가난뱅이를 의미하는 단어에서 유래했다는 설 등이 있지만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이 표현은 한국어로 강원도 감자바위와 비슷한 느낌을 주지만 비하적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불쾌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중국인들은 이 표현을 사용하는 것을 선호하지 않으며, 이는 한국에서 짱개나 쪽바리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한편, 연변 조선족들은 한족들이 가오리방쯔라고 부를 때 이에 대한 반격으로 쭝꿔쭈, 중국저, 중국돼지 라는 표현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돼지라는 표현이 심한 욕설로 여겨지며, 이는 한족들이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지 않아 더럽다는 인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조선족들은 한족들을 뙤놈이라 부르기도 합니다.